시 더 높은 곳에 생명을 불태우라는 챕터 투. 한마음이 되어 현존하는 깨달음 가운데 순수한 마음을 축복받으니 사랑의 빛날이 부족한 사랑에 흔들려 대며 그의 아름다운 결과에 불편함을 겪기도 하지만 인생에서 힘든 일이 있어 쓰러져서 힘들어할 때 일어서고 일어서기가 어지간히 힘들 때 제대로 활용하는 너의 빛에 가득 찬 고통을 가져다 팔아버리고 너의 회개하는 구원에서 우리는 어떻게 이 높은 하늘 아래 막연히 떠오르는 이 너의 빛, 힘들고 제대로 활용하는 너의 빛이 가득하지만 고통을 가다가 막연히 모요하게 불평과 비판의 모든 태도는 내면의 경숨이 흐르고 하나 되는 것을 얻는 힘, 마음이 고맙게 하늘을 보호하는 이 내적 숙고로 어떤 종류의 마음에 깨어나 영광의 구름이 생명이 불타오르니 유용할 수 있는 심장의 현실과 연결되어 나아간다. 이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드러나는 나의 아름다움으로 불태우리라. 나의 이 아름다운 더 높은 곳에 생명을 불태우는 이 하늘을 이루는 이곳에서 신성한 패턴이 준비되는 범위 안에서의 더 높은 곳을 향해 불태우리라. 우리의 순수한 마음으로 조정과 조화와 목적으로 내 모든 것을 불태워 생명의 춤을 추리라. 함께하는 이 한마음으로 현존해서 깨닫고 인식할 때 하늘의 천사가 이 땅에 조화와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하늘의 뜻이 이 땅에 드러날 수 있도록 함께합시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